오늘은 꽈배기 수끈을 한번 꽈보겠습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. 줄은 여덟 줄이 필요합니다. 끈 묶는 법은 아실 테니까 묶어놓은 끈을 이용할게요. 고정을 하시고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똑같은 색 두 종류를 네 줄씩 준비합니다. 그리고 두 개씩 나눠 가진 다음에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그러면 이 번과 삼 번의 자리를 바꿉니다. 앞에 온 실이 뒤로 가도록 맨 끝에 있는 실과 이거의 자리를 바꿔줍니다. 그러면 이 실이 가 있는 쪽의 반대쪽, 이 실이 가 있는 쪽의 반대쪽, 뒤로 돌려서 자리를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. 다시 이렇게 이 실이 반대쪽인 이쪽과 이 실, 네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. 이렇게 아까 제가 일, 이, 삼, 사 번이 어, 퐁당퐁당으로 섞여 있을 때는 이렇게 일렬로 줄이 나와요. 그러면 이번엔 배열을 한번 바꿔볼게요. 이번엔 일, 이, 삼, 사를 퐁당퐁당으로 섞지 않고요. 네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같은 색 순서대로 놨을 때 이 번과 삼 번의 순서를 바꿔서요. 이게 지금 왼쪽에 가 있으니까 오른색, 오른손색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꽈배기 모양이 꽈져요. 어떤 모양을 원하시느냐에 따라서 순서를 바꿔서 꽈주시면 되고요. 색깔 네 가지를 모두 섞으셔도 상관이 없고 한 가지 색실로요 하시면 심심하겠죠? 그건 알아서 레인보우를 섞으시든 색깔의 배합은 본인의 취향껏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지그재그로 계속해서 꽈놓은 모양이 바로 아까 만든 이런 모양입니다. 그럼 나머지는 다 완성한 다음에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안녕.